해방된 조국을 만들어 갑시다 저도 해방된 조국을 열심히 싸우도록 빨리 하겠습니다. 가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죠. 음, 저기 음, 소리가 들리네요. 여기 위험해서 다른 하시지. 곳으로 가도록 하죠. 음 여기는 아오 조금 제가 잘못 본건 아니겠죠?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이놈의 독립운들뭐뭡니까 저희를 오 보복이. 이게 뭐지 뭐 뭡니까? 바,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 죽둥무? 예, 빨리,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시 음, 김구 선생이 썼습니다. 어? 음 그래 참. 전우 우리를 배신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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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킹구. <김구? 웃음> 어? 저기 있다 잡아라. 김 선생님, 조심하십시오. 네가 감히 그렇게 행동해도 아무런 필요 없어. 어? 난 가도록 하지네 응? 녀석도 이제 그의야에 제가... 사람아, 어디 가려고? 그래, 전매 이자식아! 예, 에, 나지게 와! 니가 그렇게 노나갈에 뛰어도 나를 이기지 뭐! 이 녀석 죽을 것 응? 같아! 이 녀석 죽으라고, 아, 개새끼야! 우리! 니가 그렇게 노나갈에 뛰어도 아, 우리를 뭐 이기지 못해! 아, 아, 이거나 봐도. 지금 뭐 하는 짓이냐! 이거나 봐아라 아, 이거나 봐도 수용비리비리 아, 너희는 너무 나약해서 탈이야. 어째 너희들이 한국어를 못 쓰기만 하기 때문에 우리 잔치에서 한국어를 쓰면 그만일세. 이랑 <먹> 도망가도 <먹> 아무 소용 없다. 이 녀석이가 나가라. 파드시오이랑 뭐뭐 하는 짓이야? 나는 도망가다 바이루. 하하하. 여러분들 뒤로 가셔야 합니다. 뒤로 뒤로 가셔야 합니다. 너희들 전부 끝이야 이제 어딜 가려고 아, 아. 어디 갈려고 우리나라를 도와줄 어, 어, 수 있는 이가야 이런 이거나 받아라 너희들은 아무것도 못해 이 녀석은 무엇을 할라있다라 너희 같은 놈들 받아라 응. 너희 나라는 건목을 할수있을까 And t 안돼! n a n 어안 h e n and then, a 그만! then, and then, a n 는 t 만 e n and then, and then, and then, and then, and t h 우리나라 제한 동맹 시켜주란 말이야! 와, 진짜, 안 돼! 너희들, 으잠만 이거, 으쌰! 야 그니까, 민수가 우리나라를 많이 켜주겠다고말했지 민유수님, 목숨은 여기서 끝이야! 킹구선생님 괜찮으십니까? 이봐 <목마> 이봐 이봐 괜찮으십니까? 예, 괜찮은거야? 해방대, 해방대 조국 해방대 조 내가 만들어줄테니까 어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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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양반아 어디가냐고 킹구선생님 <laughs> 어디가세요? 독립을 해야될거 아니야 음, 죄송합니다 음 잘했어 친구 人気のぞれいちそた